네, 반갑습니다. 무료채굴코인 탐사대입니다. 어, 방금 전에 비트코인 레전드에서 어, 구월 달에 예정이 되어 있었던 케이와이씨에 대한 일정을 어, 픽싱을 박았습니다. 어, 지금 이와 같은 것으로 이제 영문으로 이제 표기가 되어 있는데 구글 번역기를 통해 가지고 돌려보죠. 어, 쭉 읽어 내려가 보겠습니다. 어, 케이와이씨 인증 일정이라고 되어 있고요. 어, 현재 지금 유저는 활성 사용자가 이백칠십만 명의 사용자가 어, 지금 있습니다. 어, 지난 사월 달에 케이와이씨 방식에 대해서 사전 투표가 있었는데 어, 그 결과 칠십삼 퍼센트가 여권 외에 신분증과 운전면허증을 추가하는 것에 찬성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당시 이제 투표 결과에 있어서 이십칠 퍼센트는 그냥 그 여권으로만 하자라는 의견 이십칠 퍼센트, 나머지 칠십삼 퍼센트는 이제, 어, 여권 외에 그 다음에 뭐 일종의 주민등록증, 그 다음에 운전면허증 또는 이제 다른 이제 그 투표권 뭐 이런 종이 이런 것을 가지고 이제 진행을 하자라는 의견이 더욱더 많았습니다. 어, 그래서 다른 이제 본인을 증명할 수 있는 다른 이제 신분증을 가지고 이제 진행을 할 수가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진행 일정에 대해서는 이제 구월 말에, 어, 케이와이씨 인증을 이제 시작한다라고 합니다. 자, 케이와이씨 인증, 어, 시작 날짜는 구월 삼십일입니다. 어, 오늘로부터 이제 디 마이너스 십일 일 남았는데, 케이와이씨 기준은 당연히 일 인 일 계정에 하나고요. 연령은 만 십팔 세 이상만 가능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만 십팔 세 미만의 케이와이씨 방식은 검토 후에, 어, 추가적으로 공지를 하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족들 단위로, 어, 되어 있으신 분들은, 자녀분들 같은 경우는 추가 공지를 기다려야 될 것 같고요. 어, 실명, 케이와이씨 문서의 이름과, 어, 현재 지금 가입되어 있는 이 해당 앱에 가입되어 있는 언어와 일치를 해야 된다. 앱 프로필과 케이와이씨 인증의 실명, 그리고 휴대폰 번호, 그리고 국가, 주소가 모두 일치를 해야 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케이와이씨 서류에는 여권 말고도 운전면허증, 신분증, 투표용지 등으로 할 수가 있고, 어, 여기에 좀 이제 주목할 거는 이제 이거는 변함이 없습니다. 기존과 가-, 같고요. 사용자 비용으로 육 달러를 지불을 해야 됩니다. 어, 여기에 이제 해당 업체를 전문 기-, 그 이 케이와이씨 업체를 이제 사용을 하는데 드는 비용일 것으로 추정이 되고, 어, 육 달러를 기준으로 보면 현재 지금 천사백 원까지 육박을 한다라고 봤을 때 약 팔천사백 원 정도의 비용입니다. 자, 그런데 이게 부담이 되니, 비트코인 레전드에서 육 달러의 비용을 줄이기 위해서 케이와이씨를 수행한 모든, 어, 사용자들에게 비트코인 레전드 코인을 백오십 개를 지불을 하겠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비트코인 레전드의 엘뱅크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현재 가치는 지금 영 점 영일구칠공 달러입니다. 어, 그래서 지금 백오십 개를 준다라고 하는 거는 현재 환율 기준으로 봤을 때 사천백 원을 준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그 육 달러 비용 대비해서 나머지 사천 원에 대한 비용은, 어, 본인 부담이라고 봐야 되겠죠. 어, 그리고 뒤이어서 이제 이건 결제 기준이 아니라 이제, 어, 어, 이 출금 기준이라고 봐야 될 것 같은데, 어, 이제 본인이 채굴한 모든 양이 케이와이씨만 통과가 되게 되면 전액이 다 되는 건 아니라고 말씀드린 바 있었습니다. 어, 본인의 채굴량 또는 이제 추천인에 의한 referral에 의한 것들도 모두 케이와이씨 인증을 받은 것에 대해서만, 어, 인증이 됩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출금이 가능한 수량은 본인 및 추천인의 케이와이씨 인증 결과에 따라 상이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출금 일정, 출금 방식이라고 봐야 되겠죠. 어, 본인 인증을 통하고 lock-up은 강제 lock-up으로 사십 퍼센트가 됩니다. 어, 이 사십 퍼센트를 가지고, 어, lock-up을 그냥 할 건지 아니면 staking을 할 건지는 이제 선택권입니다. 어, 그리고 얼굴 인식이나 문서 인식을 통해 가지고 비트코인 레전드를 결제 적용시키고 비트코인 레전드 지갑으로 입금을 하고 또 해서 그 다음에 개인 지갑 또는 암호화폐 거래소인 엘뱅크 거래소로 이제 비트코인 레전드를 출금을 할 수 있게끔, 어, 하겠죠. 어, 케이와이씨를 자체적인 이제 그, 어, 뭐 개발을 통해 가지고 진행을 하는 게 아니라 기존에 이제 등록되어 있는, 어, 전문 업체에다가 맡기기 때문에 케이와이씨를 진행하는데 걸리는, 어, 검증하는데 소요 일수가 그렇게 길지는 않을 것이다라고, 어, 추정이 됩니다. 어, 그렇게 되면은 이제 구월 말부터 이, 진행을 하고 나서, 어, 최소 뭐 이 주 정도의 시간이 delay time을 가진다라고 봤을 때 시월 중순부터는 또 다른 이제 그 케이와이씨 인증자가 매도를 또 진행하지 않겠느냐라고도 예상이 되어지는데, 어찌됐건 관건은 비트코인 레전드의 이제 NFT 피투이로의 메타버스 플랫폼의 이제, 어, 성공이 일단은 큰 관건이겠다, 어, 여전히 싶네요. 네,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